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큐오입니다. 저희가, 제, 저희가 제공한 제품은 유로윈이라는 창호 제품입니다. 저희 유로윈에는 삼중유리를 적용한 시스템 창호 제품으로서 이렇게 핸들로도 개폐가 가능한 여닫이창, 내밈창이 있고요. 그리고 이 위쪽은 사실 작동을 하지, 이렇게 당겼을 때 작동, 어, 열리지가 않잖아요. 이 부분들은 저희 배연창이라는 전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창입니다. 잠시 이쪽으로 와서 보시죠.
그래서 핸드폰으로 지역 그 인터넷만 연결돼 있다면 어디서든 핸드폰으로.
이 배연창들이 저희 핸드폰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는 창입니다.
아, 이게 저희가 지금 외부에 장착할 수 없는 내부에 저희가 프레임이 두껍잖아요.
그래서 전체로 해서 모두 열림이라는 어, command를 보내면 이렇게 창들이 작동을 하고 멈춤, 닫힘까지 모두 핸드폰으로 작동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모터랑 장치를 안쪽으로 넣어서 네네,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렇게 casement 여닫이 이런 프로젝트 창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아파트, 그리고 아파트 오피스텔에서 많이 쓰이는 슬라이딩 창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좀 세련된 핸들로 자동 잠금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잠겨 있을 때 외부에서는 들어올 수가 없는 자동 제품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높이 다를 때 이렇게 아파트에서 통창으로 많이 적용들을 하시고, 그리고 오피스텔에 거주를 하신다 그러면 저렇게 난간대를, 저, 난간대를 적용하기 위해서 어, 입면 분할 창들도 준비가 되어 있는 제품이니까요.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